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아멘! 성령님과 함께하는 친구들 아멘! 좋아요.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신나는 말씀 여행 떠나볼 거예요. 준비 됐나요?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친구들이 크게 하나님 보여주세요 라고 크게 외쳐보는 거예요. 준비. 하나, 둘, 셋! 하나님 보여주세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속 주인공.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사람이 나온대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사람이 등장해요. 오, 이 사람은 쿨쿨 자는 동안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꿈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유혹도 받았던 사람이래요. 또 나라의 큰 역할을 맡았던 사람이에요. 누굴까요? 따라해보자. 요셉! 요셉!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 약속을 이어가셨어요. 요셉을 통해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셨어요. 그런데 요셉에게는 진짜 진짜 어렵고 눈물 나고 답답하고 속상한 일들이 많았대요. 과연 요셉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 먼저 영상으로 살펴보자.
이곳은 이집트에 있는 보디발의 집이에요. 어린 요셉이 울고 있어요.
집에 가고 싶어. 아버지가 보고 싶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에 종으로 팔려왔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사람들은 이런 요셉을 칭찬했어요.
요셉은 성실하고 부지런해.
요셉처럼 정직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요셉을 좋게 생각한 보디발은 요셉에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하지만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오, 어린 요셉이 울고 있어요. 요셉은 형들한테 미움을 받아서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갔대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이 미워서 요셉을 종으로 팔아버린 거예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아빠 야곱이 가르쳐준 대로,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종으로 팔려간 요셉은 영차, 영차 성실하게 일했대요. 사람들은 요셉을 칭찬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성실한 사람이 있지? 요셉처럼 저렇게 정직한 사람은 본 적이 없어. 집 주인이었던 보디발도 요셉을 좋게 보았어요. 그래서 보디발은 요셉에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대요. 그런데 그런데 요셉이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우리 요셉이 잘못했나? 아니에요. 요셉이 잘못해서 감옥에 갇힌 게 아니었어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버렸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어요. 하지만 우리 요셉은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런 우리 요셉은 칭찬을 받아야 되는데 에이, 감옥에 갇혀버렸대요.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요셉의 기도를 들으셨나 봐요. 하나님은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셨어요. 우와! 그리고 요셉을 나라의 총리로 세워주셨어요. 이집트 나라에서 큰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자, 이제 총리가 된 요셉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총리가 된 요셉은 왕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창고를 지어 곡식들을 쌓아두어야 해요. 사람들과 함께 비가 오지 않을 때를 준비할게요.
칠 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비가 오지 않았어요. 이집트뿐 아니라 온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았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어요. 요셉의 고향 가나안 땅에도 비가 오지 않았어요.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 야곱도 힘들었어요.
저기 이집트 땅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대.
우리 이집트로 가서 곡식을 구해오자.
요셉의 형들은 먹을 것을 찾아 이집트로 갔어요. 요셉은 이집트에 곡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한눈에 알아보았어요.
친구들, 요셉을 종으로 팔았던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요셉의 형들이었어요. 가나안에 살고 있던 형들은 먹을 것이 없어지자 이집트로 가겠다고 결심했어요. 저기 이집트 땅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대. 우리 이집트로 가보자. 이집트에 가서 곡식을 구해오자. 형들은 먹을 것을 찾으러 이집트로 갔어요. 이집트에는 누가 있었다고요? 요셉. 형들은 요셉을 발견하고 무서워했어요. 옛날 요셉을 팔았던 자신들의 잘못이 생각났기 때문이에요. 요셉이 이제 우리를 감옥에 넣겠지? 그런데 우리 요셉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영상으로 살펴보자.
형님들, 저예요. 형님들이 미워했던 요셉이에요.
요셉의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그동안의 일들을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형들은 자신들의 잘못이 떠올라 총리가 된 요셉을 무서워했어요. 요셉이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집트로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살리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거예요.
형들은 요셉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어요. 요셉은 가나안 땅에 있던 아버지 야곱과 모든 가족들을 이집트로 오게 했어요. 야곱의 가족들은 자녀들을 많이 낳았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점점 많아졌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을 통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셨어요. 많은 사람들을 살리셨어요.
친구들! 요셉이 형들을 감옥에 넣어버렸나요? 형들을 미워했나요? 요셉은 이렇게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집트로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살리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셨어요. 요셉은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었대요. 요셉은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대요. 요셉에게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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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고 힘들고 답답한 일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요셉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좋으신 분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따라해보자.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진짜 진짜 좋으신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진짜 진짜 최고 선하신 분이세요. 믿는 친구들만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요셉을 통해 멋진 일들을 이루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통해 놀랍고 멋지고 아름다운 일을 이뤄가고 계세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기억해 보기로 해요. 좋으신 하나님이 좋은 일을 이뤄나가고 계세요. 나쁜 일을 좋은 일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런 좋으신 하나님 기억하면서 요셉처럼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보자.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을 마칠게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셉이 어렵고 답답하고 속상하고 눈물 나는 일들이 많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 멋진 일을 이뤄가셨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 좋은 일을 이뤄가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며 생각하며 매일매일 하나님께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게 건강을 꼭 붙들어 주세요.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완전히 낫게 치료해 주세요. 한 주간 동안도 좋으신 하나님과 좋은 하루하루 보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